모발이식 하시고 그 부위를 좀 가리고 싶은데, 특히 앞머리 쪽에 이렇게 이식했는데 이 위쪽 머리가 없으면 이제 갈라져서 보이거나 다 안 가려지거나 하는 분들은 제가 부분 가발 좀 착용해 보라고 하거든요. 사람들한테 보여지기 싫잖아요. 머리를 좀 내리거나 뱅 스타일을 하시거나 대부분 가려져서 머리를 길러 오실수록 저희가 어, 가려주기가 좋은데, 어, 간혹 이제 타이밍이 안 맞거나 잘못 알고 이제 머리를 좀 짧게 깎고 오신 분들이 있죠. 그랬을 때 부분 가발을 착용하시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, 옆머리가 들어왔을 때 저처럼 머리가 짧은 사람은 이게 가려지지가 않는단 말이죠, 이식한 게. 근데 여기 머리를 해서 이렇게 옆머리를 이식한 부분을 가려주면 음, 그러니까 이식모에 닿으면 안 되는데 사실 이식모에 닿을 일은 없어요. 그리고 이게 잡아당겨지면 잠깐이야 괜찮지만 반복적으로 이게 당겨지면 견인성 탈모가 혹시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것만 좀 주의하시고, 이식모는 어차피 짧을 거니까 이식모에 이걸 핀을 어차피 하지는 못하실 거예요. 그래서 그 이식모보다 조금 안쪽으로 좀 단단한 머리 쪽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, 볼륨 살아났나요?
어, 살아났네요, 원장님.
제가 지금 뒤통수를 안 보여서 채취하느라고 그 부분만 잘라놨을 때는 머리 기장이 이거랑 비슷하면 괜찮죠.
음.
근데 조금 컸으면 좋겠어요. 이게
실제로 해보시니까 어떠세요? 약간 권할만 하실 것 같아요? 잘 나온다면?
조금 이건 위화감이 들 것 같긴 한데 여기는 너무 많아요. 조금 근데 뭐 수술 치면 되니까요. 여러분이 그런 걸 하실 수 있으면은 해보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안 하는 것보다는 뭐 특히 모발이식 하시고 그 신경 쓰여서 가리시는 분들은 한번 해볼 만 할 것 같아요. 비절개를 할 때 머리 깎고 하는 방식도 있고 안 깎고 하는 방식 있잖아요. 만약에 깎았으면 가리고 잘라서 기장을 맞추면 될 것 같은데요. 뒤에 한 번만.
아니, 이건 진짜 더 할만하겠다, 이거 뒤에는.
오, 괜찮은데?
오, <laughs> 어, 락스타
할만해요?
어머, 어,
같으세요. 어, 세상에.
예. 야, 진짜 옛날 이런 스타일을 하는 락스타, 락, 락커 같은 있었던 것 같은데.
어, 어? 포니테일?
음, 제 꿈이 한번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.
아.
야, 이게 느끼해서 안 되겠다. <laughs> 그래서 이게 근데 너무 미치면 사실은 채취부위가 가려지진 않아요. 채취부위는 여기서 여기에 붙여야 되니까 이렇게 밑으로 하면 <laughs> 자연스럽긴 하겠지만.
아, 위에서.